자, 15번은 차수를 찾아내는 거고, 그 다음에 문제에 자, 오타가 있어가 고치라 이랬습니다. 계수가 1대가 있는데 계수가 1이 아닌 다항함수 fx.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f'1의 값을 구하셔야 됩니다. 자, x가 무한대로 가는 극한이 주어지가 있으니까 분자 분모 차수 비교를 하는 겁니다. 자, fx의 최고차를 ax의 n제곱이라고 합시다. 차수 구할 때는 맨 앞에 것만 있으면 된다 그랬대. 그래가 요 분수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. 자, 분모는 x 세제곱에 곱하기 fx니까 ax의 n제곱, 위에는 fx제곱, 이거 전체 제곱하니까 a제곱에 x의 2n제곱 요래 되고, 그 다음 빼기 x자리에 x제곱 들어간 거, 그럼 ax의 뭐 2n제곱 요래 되는 거. 자, 다시 분자 보니까 차수는 같네. 그럼 계수 뽑아낸데 a 그 다음에 a-1 거기에 x 2n제곱, 분모는 밑이 같은 놈 지수끼리 더하기 1에가 x의 m 플러스 세제곱 요래 되는 거야. 그럼 aa 사라지는 거지. 그 다음에 차수가 같아야 되니까 2n하고 뭐하고 m 플러스 3하고 같아야 됩니다. 이 말이. 그럼 요놈 넘어가니까 n은 얼마? 3. 그래서 fx가 몇 차? 3차식이다 하는 겁니다. 알겠지? 그 다음에는 그 최고차항 계수가 4가 나온다 이랬네. 그럼 결국 요 a-1이 얼마가 돼? 3이다 이 말이. 그래서 a는 5 요래 되는 거야. 그래서 3차면서 3차항 계수가 5. 그래서 fx 모양을 만들어주는데, 5x의 세제곱, 그 다음에 더하기, 그 다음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요래 놓을 수 있는 겁니다. 그게 요놈이 하는 역할. 됐나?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는데, 자, 분자의 f-x니까 미분을 하고, 미분하면 15x의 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, 그 놈을 여기에 얹어가 두 번째 식이 limit, 그 다음 x가 0으로, 그 다음 x분의 f-x 자리에 15x의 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. 자, 요놈 극한이 4. 분모 0이네. 그럼 분자 0 돼야 되네. 거기에서 나오는 게 b값이 얼마? 0. 이랬지? 그래서 b 사라지고, 그 다음에 아래로 x 다 약분해버리면 되지. 그럼 x가 0으로 x 약분하니까 15x 더하기 2a. 자, 이 극한이 4. x자리에 0 들어가니까 2a가 4. 그래서 a값 얼마? 2 요래 구해지는 거예요.
됐나? 구하라는 거는 f-1인 거지. 알겠지? 그럼 A 자리에 2 들어가고 B 자리에 0 들어가고 그럼 f-x가 15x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4x 요래 되고 거기에 1, 0. 그래 답은 19 요래 되는 거. 이해됐지?